Amen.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랄랄랄라 기뻐해요 예수님의 생일을. 룰루룰루 기뻐해요 예수님의 생일을. 랄랄랄라 기뻐해요 예수님의 생일을. 룰루룰루 기뻐해요 예수님의 생일을. 별 따라 찾아온 동화 박사처럼 양치는 목자들 노래한 것처럼 천사들 내려와 찬양한 것처럼 나도 예수님을 축하해요. 나도 예수님을 축하해요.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나도 예수님을 노래해요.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랄랄랄라 기뻐해요 예수님의 생일을. 룰루룰루 기뻐해요 예수님의 생일을. 랄랄랄라 기뻐해요 예수님의 생일을. 룰루룰루 기뻐해요 예수님의 생일을. 별 따라 찾아온 동화 박사처럼 양치는 목자들 노래한 것처럼 천사들 내려와 찬양한 것처럼 나도 예수님을 축하해요. 나도 예수님을 축하해요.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나도 예수님을 노래해요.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초등부 친구들 메리 크리스마스! 한 주간 잘 지내었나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날을 기념하는 성탄절이에요. 오늘 성탄절 예배를 통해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기뻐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 제목은 특별한 환영이라는 제목이에요. 본문 말씀 누가복음 2장 10절에서 14절 말씀을 전도사님과 같이 읽어볼게요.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2장 10절부터 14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상한 장면을 하나 보여줄게요. 무엇을 하는 걸까요? 소방차가 와서 활주로를 달리는 비행기를 향해 강한 물대포를 쏘고 있어요. 그런데 좀 이상하죠? 아무리 봐도 비행기에 불이 붙은 것 같지 않아요. 비행기에 불이 붙은 흔적도 남아있지 않아요. 도대체 왜 튼튼한 비행기에 물대포를 쏘는 걸까요? 이것은 water salute라고 하는 매우 특별한 환영 인사예요. Salute는 누군가를 향해 존경하는 마음을 담아 인사하는 것을 뜻해요. 어떤 비행기가 그 공항에 처음으로 들어올 때 비행기를 위한 특별한 환영 행사로 water salute를 하는 거예요. 하늘을 향해 발사된 물줄기의 모양이 마치 신랑 신부가 통과하는 웨딩 아치처럼 보여요. 물줄기로 이루어진 아치를 비행기가 통과할 수 있도록 환영해주는 멋진 전통이에요. 공항 관계자들은 자신들의 공항에 처음으로 취항한 비행기가 앞으로도 안전하게 드나들기를 바라며 water salute를 통해 기쁘게 환영해 주어요. 혹은 마지막 운항을 마치고 공항에 들어오는 비행기를 위해서나 은퇴를 앞둔 비행 조종사 파일럿의 마지막 비행을 기념하며 water salute를 진행하기도 해요. 공항에서 water salute 행사를 통해 특별한 비행기나 사람을 환영하는 것처럼 우리도 누군가를 기쁘게 환영할 때가 있어요. 교회에 처음 온 새 친구를 기쁨으로 환영하거나 직장이나 군 복무를 위해서 한동안 떠났다가 다시 돌아온 가족을 환영하는 것처럼요. 그런데 친구들, 가장 특별한 이유로 우리에게 오신 분이 계세요. 그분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이신데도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분은 누구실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우리는 오늘 성탄절을 기념하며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어떻게 환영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요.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함께 읽어볼까요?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기뻐해요. 친구들, 결혼을 앞둔 신랑과 신부를 본 적이 있나요? 어떤 얼굴을 하고 있었나요?
참 행복하고 설레는 얼굴로 결혼식을 기다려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예비 부부는 이상하게도 얼굴에 근심이 가득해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요셉은 사랑하는 여인 마리아와 결혼을 약속했어요. 그런데 심각한 문제가 생겼어요. 두 사람이 결혼하기도 전에 마리아가 임신한 사실을 알게 됐어요. 요셉은 남들에게 말하지 않고 조용히 결혼을 취소하려고 했어요. 그때 요셉의 꿈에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요셉에게 말했어요. 마리아를 아내로 데려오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는 성령으로 아이를 갖게 된 것이다. 그러고는 태어날 아기에 대해 더 자세히 이야기했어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리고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자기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이라고 알려줬어요. 요셉은 잠에서 깬 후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 말씀하신 대로 마리아와 결혼했어요. 당시 로마의 황제가 내린 명령에 따라 모든 사람이 호적을 등록하러 고향으로 갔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고향 베들레헴으로 갔어요. 그리고 그들이 베들레헴에 도착했을 때 마리아가 아기를 낳을 때가 되었어요. 요셉은 마리아가 안전하게 아기를 낳을 빈방을 찾았지만 찾지 못했어요. 결국 마리아는 마구간에서 아기를 낳아 천에 싸서 말구 위에 눕혔어요. 한편 베들레헴 근처 들판에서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에게 놀라운 광경이 보였어요. 천사가 큰 영광의 빛을 비추며 목자들 곁에 선 거예요. 목자들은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놀라운 광경 앞에서 두려워했어요. 천사가 목자들에게 말했어요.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그때 더 놀라운 광경이 하늘에 펼쳐졌어요. 갑자기 수많은 하나님의 군대가 나타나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한 거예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나님의 군대와 천사는 왜 이렇게 노래했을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평화를 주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화는 죄로 인해 갈라져 있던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다시 화목하게 되는 평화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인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신 놀라운 은혜와 사랑으로 인해 사람들은 하나님께 찬송과 감사를 올려드린 거예요. 그래서 천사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외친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우리는 어떻게 환영해야 할까요? 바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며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함으로 환영할 수 있어요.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나의 마음에도 찾아오심을 믿고 기쁨으로 감사의 고백을 드릴 때 하나님이 나를 통해 영광 받으실 거예요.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천사가 말한 것처럼 우리를 위한 기쁜 소식, 우리가 함께 외쳐야 될 복된 소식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평화와 생명을 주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환영하며 다 함께 외쳐보아요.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기뻐해요. 우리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을 기념하는 성탄절을 맞이하여 아기 예수님의 탄생과 성탄절의 의미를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기뻐하면서 믿지 않는 친구들과 가족, 친척, 이웃들에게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을 전하고 성탄절의 기쁨을 나누는 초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전사님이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모두 다 같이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라고 외치면서 내일 2021년 마지막 주일 예배 때 만나요. 하나, 둘, 셋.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